안녕하세요, 캐스터 신지수입니다. PMPS 시즌2 결승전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3일차 현장입니다. 안에 많은 이벤트들도 준비가 되어 있고 선수들도 지금 경기 준비하느라 굉장히 안쪽이 지금 핫하거든요. 안에 들어가서 어떤 이벤트들 그리고 선수들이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잘 쏘는 방법이 있나요?
잘 쏘는 방법 조금 위를 보고 쏘면 잘.
아, 위를 보고 쏴야 된다. 아, 이게 잠깐만, 이게 있네?
총 480점.
480점. 한월이 몇 점이었어요?
600점.
600점이요?
네. 580점? 네.
미쳤네? <laughs> 이걸 뽑아야 상품을 준답니다. 한번 뽑아볼게요. 어느 정도로 좀 잘 뽑히는지 제가 먼저 해보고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 오! 또 뽑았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포스트잇으로 응원 문구를 써서 여기에 붙이면 요거를 주신다고 하니까 저도 한번 써서 해볼게요. 저는 중계진들 화이팅 하라고 여기다가 저도 썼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배그 모바일, 그러니까 모바일 배그 e스포츠를 그럼 보신 지 몇 년 되신 거예요?
5년 정도 됐습니다.
5년 됐다. 와, 엄청난 찐팬이시네요, 그러면.
아, 그렇습니다.
네, 지금 옷 입고 계신 거나 스티커 붙이신 거 보니까 농심 레드포스 팬분이신 것 같은데, 아, 농심 레드포스를 응원하는 이유가 있다면?
네, 네. 아, 맞습니다. 이제 김준하 선수, 엑지 선수를 트라이던트 때부터 봤었는데, 그때부터 그 선수를 응원했었는데, 그 후로 DS, 그리고 NS 이렇게 쭉 응원하게 되었고, 그런 과정에서 이제 NS의 TG라는 선수를 또 만나게 되어서 그 선수들도 같이 팀을 한꺼번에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네. 카메라 보면서 농심 레드포스 화이팅 한번 외쳐주세요.
농심 레드포스 화이팅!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 모배의 그런 뭐 매력이라고 하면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모바일 배틀그라운드의 묘미 하면 역시 한국은 FPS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기 때문에 FPS의 근본인 모바일 배틀그라운드나 이미 존재 자체가 매력이지 않을까.
이제 현장에서 굉장히 지금 독특한 복장을 하고 계시는데 한번 액션 좀 잡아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현장 오시니까 어떠세요?
아, 지금 대회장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팬분들의 그런 열기가 막 제대로 느껴지시나요?
아, 너무 잘 느껴지고 있어요.
좋아하는 팀.
저는 정확하게 이제 파트너 위치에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선수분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혹시나 그래도 한 팀이 있다면?
그래도 모든 파트너.
아, 이걸 빠져나가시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현재 이제 많은 시청자분들을 통해서 룸 같은 거를 진행하고 있고 해설 같이 하고 있는 배그하는 쿠야라고 하고요. 여러분들 유튜브, 틱톡 그리고 네이버까지 팔로우랑 구독 꼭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틱톡에서 지금 이제 스크림 킬 클립밖에 안 올리고 있긴 한데 그래도 틱톡 아우라 한 번씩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포에버 선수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포레스트 선수가 좀 뽑았을 때 본인 제외하고 아, 이 선수 좀 에이스인 것 같다. 아, 우리 팀에서 이 선수는 좀 든든하다. 그런 선수는 어떤 선수예요?
일단 아무래도 저희 팀 오더를 잡고 있는 크레이지 선수가 그나마 경력도 높고 경력도 많고 이제 좀 제가 좀 든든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옆에 리즈 선수가 있는데도 그럼 <laughs> 다른 선수를 얘기를 했네요? 그 뉴진스 선수가 뭐 퍼포먼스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좀 임팩트 있는 선수로 알고 있는데 치킨을 먹었을 때나 혹은 뭐 우승을 많이 차지하게 된다면 준비된 세레머니가 좀 있을까요?
아, 네. 그 뉴진스 춤인데 슈퍼 샤이라고 제가 뉴진스 팬이거든요.
이번 시즌2는 전체적으로 좀 어때요, 시저 선수?
일단 시즌2가 저희 개인적으로 팀적으로 굉장히 실수가 많이 나왔던 판이 많아가지고 먹을 수 있는 점수를 못 먹어서 되게 아쉬운 시즌인 것 같고, 오늘 그 실수를 보완해서 최대한 잘 풀어나가도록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PMWC에서 세계 4위를 했어요. 물론 초반부에는 되게 좋지 못했었는데 결국엔 마지막에 힘을 엄청 내주면서 세계 4위라는 쾌거를 달성하게 됐어요. 그거에 대한 소감도 좀 들어보고 싶거든요.
DRX가 또 중꺾마 정신 아니겠습니까?
아,
처음에 좀 적응을 못하는 느낌이 있었지만 끝까지 약간 꺾이지 않고 끝까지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임했던 것 같고, 또 약간 이제 파이널 때 첫날 잘해서 약간 세계대회 트로피까지 생각했었는데 좀 이튿날부터 무너지면서 좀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던 게 큰 것 같아요.
네. 1, 2일차, 그러니까 이틀 동안 경기 펼치면서 이번 파이널 전체적으로 좀 어떻다고 생각합니까?
부족한 부분들도 좀 있었던 것 같고 뭐 매 매치별로 뭐 아쉬웠던 것들도 있고 그래서 뭐 완벽한 경기는 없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흐름 자체는 되게 나쁘지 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노르브 선수, 이번 시즌 미쳤어요. 비결 뭐예요?
다 같이 이제 하면서 운영적인 부분에서 형들이 잘해주니까 교전적인 부분에서는 더 제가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형들이 어떻게 좀 잘해줬어요?
상철이 형이 오더 해주니까 더 편한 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런 부분이 좀 편했어요. Phase 3부터 시작해서 지금 파이널까지 봤을 때 뭔가 스타일이 좀 달라진 것 같거든요. 예전에는 교전력 하면 사실 농심 레드포스 빼놓을 수 없었는데 운영까지 같이 곁들여진 느낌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뭔가 좀 달라진 게 있나요?
저희가 교전은 나쁘지 않게 하는 것 같은데 저희가 운영적인 면에서 좀 많이 부족하다고 느껴가지고 이번 시즌은 운영적인 면으로 좀 잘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phase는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고 파이널은 오프라인으로 진행이 되잖아요. 가장 큰 차이가 있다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그 경기를 임하는 데 있어서.
아무리 그래도 그 이제 집에서 하는 것과 이제 나와서 하는 건 이제 약간 저는 이제 심리적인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와서는 팬분들도 다 오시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막 옆에서 막 소리 지르고 막 다른 팀도 이제 막 소리 지르면서 게임하고 브리핑하고 이제 다 들릴 텐데 이제 그걸 이겨냄으로써 이제 거기서 이제 더 누가 이제 압박을 덜 받고 긴장을 덜 하면서 누가 더 잘 하냐에 따라 약간 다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아이돌 보고 있는 박동진입니다.
언젠가 에스파가 한번 오시길.
근데 뭐 하시는 분인데 거기 앉아 계신 거예요?
거기 그냥 구경 온 옆집 아저씨. 원래 그 동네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면 뒤에서 이렇게 기웃거리는 아저씨 있잖아요.
아, 곤수돈 아저씨?
네.
모르겠어요. 저 유민상밖에 안 보여요.
눈여겨보고 있는 팀이나 선수가 있다면 라는 질문이 있어요. 박동진이 봤을 때, 아, 이 선수는 좀 대성할 것 같다. 그런 선수가 있어요?
전 개인적으로 TR이.
TRE? 왜요?
뭐 스탯 좋았던 날도 있었고 쏘는 거 보면 그 반응 속도 차이가 보이거든요. 걔는 좀 유별나게 빨라요. 다른 선수들보다 한 0.5초 정도 빠른 느낌이 있어요.
그래요?
그래서 한 발 더 받고 시작하는 느낌? 근데 그 한 발 때문에 기절하고 안 하고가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 TR이 가능성 되게 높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선수들한테 응원의 한마디씩 보내주세요. 카메라 보면서.
자신감 있게 항상 경기에 임했으면 좋겠고 프로의 의식을 갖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후회가 남지 않게 최선을 다하는 경기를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야!
DRX 화이팅! 화이팅! 민지 화이팅!
첫 번째 매치는 사녹입니다. 경기 준비됐고요. 준비된 경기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그리고 오른쪽 두 발 안 됐어요! e스포츠 프롬 대전! EFM 매치킬이 사녹에서 시작하자마자 나옵니다. 1대1 한번 와! 디플러스 기아! 두 번째 매치 다시 한번 1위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많이
고맙습니다. 집에 안 가셨네요?
네. 할 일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체력적으로 되게 힘드실 건데 역시 이제 가장의 무게를.
아니 혹시 괜찮으시면 저 대신 뭐 한 매치 정도.
그러게요. 아니, 캐스터잖아요. 저 대신 해야죠. 갈 것 같아요. 약간 데미지? 약간 데미지?
살짝 데미지만. 하나 더.
아니 조금 더 던졌을 때 이쪽에 없으면 다른 쪽에 던져야죠.
하나 더. 하나 더.
예.
하나를 쓰더라도 상황이죠. 농심에게 웃을 수 있는 상황으로
와야지, 농심 와야지. 농심 와야지. 근데 시야.
지금밖에 안
오!
농심 레드포스! 농심의 치킨을 가져갑니다.
1킬!
까지 그리고
뒤쪽으로! 여기
2킬 안 될까? DRX!
디플러스 기아와 DRX가 단 1점 차에 불과합니다.
구해온 준이가 해줘야 됩니다.
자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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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
EMTX 오맥스! PMPS 2024 시즌2 함께하고 계십니다. 결승전에 최종 우승자가 결정될 마지막 매치입니다. 경기 만나보시죠. 자, 현빈이 리더 그리고
승부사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동진입니다. 오늘 또 좀 긴 시간 동안 경기하느라 고생했었던 디플러스 기아 선수들이 또 우승까지 거머쥐게 됐는데 인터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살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량이 아주 좋던데요?
아, 운이 좋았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승 비결은 뭐예요?
그냥 좀 팀원들이 되게 잘해줬던 것도 좀 컸던 것 같고요. 그냥 각자 할 역할을 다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커뮤니티 안에서 반응이 본체는 여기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 팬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본체 여기 맞습니다. <laughs> 맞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따로 분석 같은 것도 하세요? 다른 팀들의 동선이나 랜드마크나.
아니요.
예?
다른 팀에 대한 분석은 딱히 안 하고 그냥 저희 팀 잘할 수 있게끔만.
오.
다른 누가 어떤 팀이 와도 이제 저희 팀만 잘하면 되니까. 그죠? 저희 팀만 연습한다는 생각으로.
오. 알바 아니다.
그죠?
다른 팀들 뭐 우리 눈앞에 안 들어오고 그냥 PMGC 가서 그때는 걔네들 분석하겠다.
그죠?
오케이. 그러면 또 이제 칩스 선수가 일단 우승은 했는데 시즌2가 끝난 거예요. 앞으로 혹시 계획 같은 게 있으세요?
그냥 저희가 늘 준비했던 거 계속 준비하면서 좀 압도적으로 우승하기 위해서 노력해볼 것 같아요.
그러면 시즌3에서 결승전 가서 우승하겠다.
그죠?
그럼 몇 점 차이?
그냥 한 50점 차이?
50점 차이? 오케이. 그럼 몇 치킨?
저희 한 6치킨?
6치킨? 이거 못 지키면 뭐 공약 같은 거 있으세요?
그런 건 없죠.
노일부 선수가 이번에 100kill 넘겼잖아요. 시즌 100kill이 넘겼어요. 뭔가 비결 같은 게 있었어요, 혹시?
비결은 딱히
뭔가 연습 많이 할 거 아니에요?
연습은 팀 연습 많이 해요.
팀 연습 많이 하고, 개인 기량 연습은 잘 안 하고.
네.
K 선수가 이번 시즌 2 결승전에서 뛰질 않았어요.
그쵸?
그죠? 시즌 3에는 K 선수가 나올 수 있나요?
뭐 상철이 형이 결정하지 않을까. 상철아, 내가 더 열심히 할게.
나가게 해줘.
나가게 해줘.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오살 선수가 팬분들께 일단 한마디 하시죠.
이번 시즌에는 조금 약간 조마조마하게 또 그렇게 경기를 보셨을 반면 시즌 3에는 좀 보다 편한 마음으로 압도적인 우승을 할 수 있게 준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즌 3는 또 PMGC와 되게 직결되어 있는 중요한 대회예요. 시즌 3에 대한 각오, 포부 한마디.
당연하게 압도적으로 우승해드릴게요.
잠깐만요. 그러면은 우리나라가 지금 PMGC에서 우승이 없어요. 만약에 나가게 된다면 우승할 수 있습니까?
네, 가능합니다. 이번엔 가능해요.
그 확답하는 이유는 뭔가요? 잠깐만.
자신감이 좀 많이 붙었어요, 지금. 저희 전략에 자신감이 붙어서 쫄지 말으면 우승할 것 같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러면 뭐 PMGC에 대한 포부까지도 들어봤고 뭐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아주 큰 포부까지 들어봤습니다. 자, 이제 또 오살 선수가 인터뷰 담당이니까 엔딩 한번 쳐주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다음 시즌 PMPS 시즌 3가 9월 14일 토요일에 다시 시작합니다.
네. 시즌 3의 파이널도 대전 e스포츠 경기장에서 이루어질 예정이니
많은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PMPS 시즌 만나요. <laughs> 안녕.
자, 오늘 그 데이 3에 와서 뭐 여러 이벤트도 좀 겪어보고 현장에서 많은 팬분들 좀 만나보고 그리고 현장을 좀 저도 즐겼는데요. 아, 너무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아, 모배는요, 현장 오셔가지고 즐기시는 게 국룰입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PMPS 하면 화이팅! 알겠죠? 하나, 둘, 셋, PMPS! 화이팅!